가자!
이야, 이 사람 방송 진짜 재밌다. 구독, 좋아요 눌러야겠어.
2000레벨 또도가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시즌2 재밌게 보실 준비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설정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오늘은 정말 할 게 없는데 대체 뭘 해야 할까? 지난번에 얻었던 요거 반지래플이랑 애플용을 키워야 될까? 쟤네도 참 심심한가 보다. 안되겠어, 박사님이나 만나자. 박사님이라면 나의 따분함을 날려주실 거야. 박사님! 제가 뭐 혹시 할 일이나 뭐 도와드릴 일 없나요? 오늘같이 평화로운 날이 얼마만인가, 사이군. 오늘은 자네도 쉬는 게 어떻겠나? 아, 쉬다니요, 박사님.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더욱더 트레이닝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저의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드려야죠. 역시 자네는 트레이너의 기질이 너무 뛰어나다니깐. 좋아, 그럼 내가 특별한 미션을 주도록 하지. 특별한 미션? 8세대 파티로 2000레벨로 모두 각성시키고 돌아온다면 특별한 트레이너로 조만간 열릴 가라르리그에 대비해 특훈을 시켜주도록 하지. 조만간 가라르리그가 열린다고요? 오늘은 리쿤 GM님의 미션, 암호가오를 각성시켜라. 보상은 귀여운 2000레벨 우르, 그리고 원하는 볼 64개. 호호, 이거 참 구미가 땡기는 미션에다가 보상이구만. 아니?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옛날에 잡아둔 암호가오가 사라졌어. 잠깐만, 일단 그러면은 나머지 8세대 파티라도 만들자. 이렇게 해서 엔트리 파티 오늘 2000레벨로 나머지 애들도 각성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여자 누구지? 정령의 환영? 안녕하세요. 저는 정령의 수호신의 부름에 당신을 데리러 왔습니다. 정령의 수호신이라면은 이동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그곳으로 이동시켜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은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이동시켜주세요. 좋습니다. 잠깐 어지러우실 거예요. 아, 머리야. 여긴 어디지? <gasps> 뭐야 이거? 이건 라플레시아? 아니, 라플레시아가 아니라 잠깐만, 라플레시아를 닮은 체육관인데? 좋아, 일단 들어가 보자. 우와, 어? 아까 나를 불러주신 정령의 환영이잖아. 오셨군요. 당신을 부르신 분이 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뒤에서? 누구지? 어? 수수진씨? 안녕하세요, 사이님. 저는 당신의 포켓몬 세레비의 환영이에요. 사이님이 트레이닝이 필요한 것 같으셔서 작은 트레이닝 룸을 만들어봤어요. 에? 이게 작다고? 엄청 큰데? 준비가 되셨다면 배틀을 신청해주세요. 저에게 승리한다면 특별한 보상을 해드릴게요. 퀘스트, 수진씨를 배틀로 승리하여 특별한 보상을 받아라! 자, 첫 번째로는 라플레시아가 나왔고요. 와, 엄청 크다. 화염볼!
Nope.
빗나갔어. 헐. 한 번 더! 그렇지, 컷! 자, 두 번째로는 비크티니가 나왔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한번 써볼까? 오케이, 물리 데미지. 오케이, 엄청난 딜! 자, 전광석화 컷! 제르네아스? 아니 수진씨, 이런 포켓몬들 대체 어디서 난 거예요? 화염볼! 좋았어. 아, 고릴타를 한번 꺼내보죠. 자, 그래스필드 깔아주고. <gasps> 뭐야? 엄청 아픈데? 우대머! 오케이, 컷! 자, 요즘에서 또 한번 드럼 어택 한 번 더! 좋아. 이대로면은 고릴타의 캐리가 되지 않을까 한데 지라치가 풀피로 계속 회복을 하네요. 인텔리레온 한번 써보자. 자, 갑니다. 스나이퍼 샷! 오케이, 좋아. 이거야. 이걸? 드럼 어택 컷! 나이스! 자, 다음 토게키스 나왔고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Grass Field 한번 더 써. 드럼 어택. 자, 토게키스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자, 포근파 한번 써볼까? 아, 얼마 안 다네. 야, 고릴타 이거 좀비력 봐봐 이거 여러분들. 안 죽어, 안 죽어. 우덴모! 그렇지! 자, 메모리 가자. 드럼 어택 컷! 자, 다음은 해피너스 나왔고요. 이 친구 안 기절하기로 유명한데 드럼 어택. 어? 한방? 아무튼 승리! 시간과 차원을 통해 데려온 강력한 포켓몬들인데도 당해내질 못하겠군요. 약속한 대로 제 앞에 선물이니 데려가 주세요. 데려가요? 누구? 어? 뭐야? 포켓볼이잖아. 뭐지? 에? 각성한 아모까오? 아니 수진씨 이게 뭐예요? 사실 사이님의 미션을 듣고 아모까오를 PC에서 내보낸 건 저예요. 저의 힘으로 한 마리 정도는 각성시켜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럼 저는 이만. 수진씨는 PC로 돌아갔다. 아니 이런 수진씨. 좋았어. 어디 한번 볼까? 이야, 각성한 아모까오 레벨 2000! <gasps> 특성 긴장감. 기술은 와우! 브레이브버드, 회전부리, 강철날개, 유턴. 잘 돼있네요. 와, 방어가 4600이야. 대박인데? 이제 어디 보자. 단지래플, 애플용, 폭슬라이만 이제 2000레벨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지? 아니지, 두 마리만 2000레벨 만들어도 되는데? 폭슬라이야 미안. 아모까오가 쓰고 싶어졌어. 아니 이건 뭐야? 개빡친 폭슬라이 부대? 아니 내가 폭슬라이를 버린 그 소식을 듣고 설마 보스로 출몰한 건가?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지. 좋아, 배틀이라도 해주자. 아모까오! 자, 어디 한번 보자. 레벨 2020이네. 유턴 한번 써서. 오케이, 교체하자. 자, 에이스번 카운터.
아, 얼마 안 다네요. 무릎차기! 아빠 세컷! 이거 그냥 에이스번이 다 활약할 수 있겠는데? 격투 타입에 너무 약하니까 애들이. 무릎차기! 컷이 아니라 잠깐만, 뭐야. 무릎차기! 컷! 컷! 특성 캡슐. 이거 암호가오 특성 바꿀 수 있나? 오, 뭐야. 암호가오 특성이 pressure로 바뀌었어요. 에이스번 무릎차기 컷! 아니, 야생의 대머리 군단은 뭐지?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 이럴 수가. 내가 처치해주도록 하지. 냉동빔! 오, 뭐야, 엄청 세? 야, 이걸 버티네. 자, 기습! 카! 일렉트릭 메모리. 에라이 7버디도 없는데. 정광석화 카! 자, 레벨업을 결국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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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넘어서 1200레벨에 도달했습니다. 각성할 시기가 딱 됐거든요. 때마침 요 앞에 풀타임 녀석들이 있으니까 암호가오의 실전성을 한번 봅시다. 자, 갑니다. 브레이브버드! 와우, 엄청 세요. 자, 한 번 더. 브레이브버드! 뚜시! 자, 과연 2000레벨로 각성을 했을까요? 2000레벨 애플용, 2000레벨 단질애플! 각성 성공! 누구를 데려오셨을라나? 어? 뭐야? 와 있으셨네? 잠깐만, 이분은? 박사님! 오, 도착했구만, 사이군. 마침 내가 소개해줄 트레이너가 도착했던 참이라네. 어서 대화해보시게. 어, 안녕하세요. 알로라 지방 쿠쿠이박사? 알로라. 참, 여긴 알로라 지방이 아니지? 사이라. 트로피컬 킥처럼 명랑한 이름이네. 이미 너에 대해서는 지우에게 연락을 받았었어. 그리고 오전에 박 박사님께서 나에게 연락을 줘서 이곳에 오게 되었지. 자, 그럼 배틀을 시작해볼까? 자, 첫 번째로는 오늘 주인공 각성한 암호가오 출동! 와, 뭐야, 루가루암. 근데 잘됐다. 상성 나쁘지 않죠? 강철날개. 뚜시! 와, 아깝다. 한 번 더! 자, 어흥념 나와주고요. 브레이브버드. 좋았어. 헐, 엄청 세. 자, 에이스번. 무릎차기 컷! 자, 리베로 특성으로 격투됐고요. 살짝 위험하죠, 워글은. 여기서 살짝 바꿔줍니다. 인텔리레온. 와, 엄청 그래도 아프네. 냉동빔 컷! 나이스! 자, 잠만보가 나와줬고요. 에이스번으로 다시 교체해보자. 나이스, 버텼어. 무릎차기 컷! 나이스! 야, 뭐야 이거. 피 0인데 왜 살아있어? 하얀볼! 아! 자, 고릴타 나왔고요. 우드햄머. 제발. 아! 나이스. 뭐야, 동시에 날아갔나? 게이득. 자, 애플용. 쿠쿠이박사 카푸코코콕을 데려왔네. 자, 전용기 갑니다.
좋아. 자, 풀타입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아, 공중날기 아, 안되네. 야, 이거 단질 애플 이거 해줘야 되는데. 자, 애플 엑시드 뭐야 이거. 오! 이겼다! 너의 정열적인 배틀, 나의 패배를 인정하지. 듣던 대로 엄청난 트레이너구나. 즐거웠고 조만간 열리는 가라르 리그 당연히 참가하겠지. 구경하러 갈 테니 그때도 더 재미있는 배틀을 보여줘. 오케이, 알겠습니다, 쿠쿠이 박사님. 자, 그러면 오늘 또 미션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보상이었던 2000레벨 우르, 그리고 원하는 볼 64개 소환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원하는 볼은 마스터볼 한 세트입니다. 양심 어디 갔냐고요? 아니, 이제 좀 있으면 엔딩인데. 아, 그냥 솔직히 한 세트 받아갑시다. 아, 몰라. 아무튼 받아. 몰라. <laughs> 아니, 뭐 기준 안 잡혀 있었잖아. 오, 루 2000레벨 진짜 영원한 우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르르 소환하면서 오늘 엔딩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 오, 뭐야 안돼, 우리야 사빠.